여러분 아직도 일본 여행 갈 때 돈키호테만 들리시는 거 아니죠? 돈키호테 말고도 진짜 예쁜 제품들 있는 곳이 많거든요. 제가 진짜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가지고 인스타 릴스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돈키호테 추천템만 하는 걸 보면 슬프고 안타까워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이 영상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 끝까지 예쁜 제품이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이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안녕, 유나예요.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여러분이 저의 영상 중에 일본 하울 언박싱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요즘 정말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일본에 가면 캔메이크, 세잔느, 키스미 이런 브랜드들은 쉽게 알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잖아요. 일본까지 가서 캔메이크만 보고 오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뷰티 브랜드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만큼이나 브랜드가 정말 다양하고 컬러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제가 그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일본 여행을 가는 김에 예쁜 것들을 사오실 수 있도록 제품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제일 먼저 저희가 출국을 하기 전에 면세점을 가야 하잖아요. 면세점에서 맥이나 나스 이런 것도 구매를 할 수 있지만 면세점에서 살 수 있는 일본 브랜드의 화장품들이 있거든요. 롯데 면세점이나 신라 아이파크 면세점에 일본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재고 문의를 한번 해보시고 직접 방문을 해서 눈으로 보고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요즘 달러가 그렇게 싸지 않고 온라인 면세점 혜택들이 되게 많이 빠졌어요. 오프라인이랑 온라인이랑 거의 차이가 없는 경우도 있고 오프라인이 오히려 삼, 사십 퍼센트 이상 세일을 하면서 훨씬 싼 경우가 많더라고요. 오프라인 면세점을 가면 시코르처럼 되게 다양한 브랜드를 눈치 안 보고 발색을 해보고 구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면이 되게 메리트가 있고 백화점에서 보기 힘든 브랜드들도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되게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면세점을 꼭 추천드립니다. 오프라인 면세점에서 뭘 사야 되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일본 브랜드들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루나솔, 어딕션, 스쿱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인데 여기 세 가지 브랜드에서 진짜 사구 팔레트가 정말 정말 예쁘게 잘 나와요. 보통 루나솔 하면 베이지 베이지, coral coral 이런 제품들만 많이 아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사구 팔레트가 진짜 예쁜 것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제가 가지고 온 게 루나솔 중에 정말 너무 목매고 목매고 기다려 기다려 받은 제품인데 루나솔의 십일 호예요. 이거는 아마 이름이 세비지 로즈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뒷면이 일본어로 이 노란색이랑 핑크색이랑 살구 주황 그리고 이 라인 음영 같은 걸 잡아줄 수 있는 이 진한 컬러까지 완벽한 사구인데 일본 브랜드들이 펄이 정말 예쁘거든요. 요 두 가지 펄이 살짝 블링 블링한 펄이고 요 펄이 조금 쉬머한 펄인데 이 핑크색이 또 기가 막히게 예뻐요. 제가 이걸 살짝 발색을 해서 보여드려볼게요. 노란 빛이 도는 섀도우고 이렇게 핑크 살짝 너무 예쁜 살구빛의 컬러고 마지막에 라인을 풀어줄 수 있는 이 브라운 컬러까지. 이 사구 조합이 미치게 예뻐요. 일본 브랜드들 특징이 완전 매트한 컬러보다는 이렇게 좀 shimmery한 컬러들이 잘 나오거든요. 빛이 되게 다채로운 느낌의 제품들이에요. 루나솔 팔레트가 일본에서 사려고 하면 육만 육천 엔, 육만 팔천 엔 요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면세점에서 구매를 하면 사십 퍼센트까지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의 삼만 원, 사만 원 돈에 이 예쁜 팔레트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은 아니긴 한데 일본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고 이 컬러가 한국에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지만 한국에 없는 그런 컬러들이 많아요. 일본 메이크업들 특성상 발색이 진하지 않고 은은한 맛이 있어서 진짜 강추드리는 팔레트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가 철수를 했던 비운의 브랜드 어딕션인데 우리나라에 입점을 했었을 때 제품을 구매를 해서 갖고 있고 철수한 뒤로는 어딕션을 만날 일이 없었어요. 어딕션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메리지보라는 컬러, 어딕션 사구 팔레트고 얘는 글리미 본드라는 글리터거든요. 싱글 섀도우인데 너무너무 예뻐요. 보시면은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이게 그냥 매장 가서 보시면 알아요. 물론 조명빨도 조금 있긴 하지만 국내에서 구할 수 없는 그런 예쁨이어서 그냥 테스트를 꼭 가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 메리지보라는 어딕션 팔레트도 무난한 컬러인 듯 하지만 딱 심플해 보이지만 정말 심플하지 않거든요. 정말 한 개도 무난하지 않아. 무난한데 무난하지 않아. 이게 첫 번째 컬러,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컬러. 전 개인적으로 이 세 번째 컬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 세 번째 컬러가 핑크 베이스인데 살짝 골드 펄이 섞여서 핑크 골드 느낌이고 움직일 때마다 빛이 다 다르게 들어가는, 발랐을 때 엄청 예쁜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사구 팔레트, 이 제품의 발색입니다. 이거는 그냥 장담할 수 있어요. 정말 국내에서 찾을 수 없는 그런 컬러예요. 요즘 브랜드들이 자가복제도 심하고 국산 브랜드들 대부분이 타카음영? 이런 컬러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국산 팔레트에 살짝 질렸는데 나는 일본을 여행할 계획이 있다 하시다면 꼭 이 어딕션을 들러서 이거 말고도 컬러들이 정말 예쁜 게 많거든요. 꼭 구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면세점에서 쇼핑할 마지막 브랜드는 스쿠라는 브랜드거든요. 스쿠는 우리나라에 입점을 해 있어요. 온라인에서도 구매가 가능한데 되게 비싸요. 이 스쿠도 면세점에서 구매를 하면 한 삼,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스쿠는 면세에서 사는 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되게 특이한 컬러를 많이 갖고 있는데 무난한 컬러로 소개를 하려고 가지고 오다 보니까 좀 비슷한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얘도 이 호거든요. 웜 톤의 팔레트예요. 여기도 우리나라처럼 색깔 장난을 치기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쓸 수 있는 색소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컬러 자체가 다르고 펄도 다채롭게 반짝이는, 일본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면세점에서 스쿠, 루나솔, 어딕션 이렇게 해서 세 군데는 꼭 들려보셔라. 특히나 글리터류를 발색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차콧이라는 발레복 브랜드래요. 메이크업 제품을 발레복 브랜드에서 만들어서 같이 판매를 하는데 본점 매장을 가야 재고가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제 메이크업 영상을 좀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종종 이 브랜드의 펄을 눈두덩이에 많이 발랐었거든요. 이렇게 이 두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눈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 반짝임이 카메라에 안 담겨요. 아쉬움이 한가득인데 일단 제가 손등에다 발색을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물빛 광? 윤슬처럼 엄청 부서지는 듯한 느낌의 그런 반짝임. 고급스럽고 예쁜 펄인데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코시라고 구글맵에다 검색을 하면 매장을 찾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 글리터 말고도 그냥 싱글 섀도우라던가 다른 메이크업 제품이 되게 많아요. 색깔도 예쁜 것들이 많고 특이한 것도 많고 해서 여기를 꼭 구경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글리터를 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쇼핑을 하실 곳은 이세탄 백화점이라는 곳인데요. 저는 저번 일본 여행 갔을 때 구경할 게 너무너무 많고 다른 데를 보느라고 이세탄 백화점을 못 갔어요. 이세탄 백화점에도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제품 중에도 소개를 되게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제가 <laughs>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리자면 스나이델이라는 브랜드거든요. 여기가 아마 의류 브랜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의류 브랜드인데 뷰티 제품도 있는 그런 곳이에요. 이거는 제가 홀리데이 한정판으로 구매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이 두 개가 하이라이터이자 블러셔이고 여기는 섀도우인데 딱 이렇게 보기에는 너무 무난하잖아요. 근데 바르면은 너무 예쁘고 진짜 달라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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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개인적으로 톤 다운 되어 있는 그런 가을 컬러를 되게 좋아했는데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을 때 제가 봄 Bright 톤이고 세부 톤으로 봄 라이트까지 잘 받는다 이렇게 진단을 받았었어요. 여름 뮤트 컬러랑 최근에 봄 라이트 취향이 살짝 그쪽으로 가면서 요즘 조금 채도가 올라왔거든요. 탁한 톤을 벗어나서 조금 라이트해졌어요. 그 취향에 정말 딱 맞는 그런 컬러고 보통 퓨어하고 여리한 컬러들을 선호하시잖아요. 그런 취향이 되게 잘 맞는 이 팔레트는 한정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구할 수가 없는데 스나이들 매장에 다른 제품들도 있거든요. 그 컬러들도 되게 대체로 여리여리하고 예쁘고 아이섀도우, 블러셔, 하이라이터 이런 것들이 아주 아주 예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 하나만 갖고 있지만 이세탄 백화점에 가셔서 브랜드를 많이 구경을 하시고 이 스나이델도 한번 들러서 제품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세탄 백화점 쇼핑 팁을 드리자면 저의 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수도 있지만 이세탄 백화점에 게스트 카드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만 원 이상 구매를 하면 tax free로 면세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면세를 받고 게스트 카드로 팔 퍼센트 정도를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엄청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디올은 일본이 훨씬 더 싸다고 합니다. 샤넬 뷰티는 일본이 더 비싼데 디올 뷰티는 우리나라보다 저렴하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 여행을 가셨을 때 디올 wishlist가 있으시다면 가셔서 청산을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코스메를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에코스메는 진짜 일본에서 거의 모든 브랜드가 모여있는 엄청 크고 사람이 정말 말도 못하게 여자 관광객들이 거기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사람이 많은 그런 올리브영 같은 매장이에요. 모든 화장품이 모여있고 테스터도 할 수 있고 헤어 바디 제품뿐만 아니라 조 모든 게 다 모여있는 그런 화장품 매장인데 볼 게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 제품들 뭐 힌스, 롬앤, 데이지크 이런 것도 들어와 있고 중국 화장품도 되게 많이 들어와 있고 제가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던 루나솔, 어딕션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철수한 슈에무라까지도 거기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키스미, 마조리카 마조르카, 모지로사 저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것들 캔메이크, 세잔느 거기 안에 정말 다 있어요. 시간이 없으시면 에코스메 한 군데만 구경 가셔도 저는 거기서 거의 세 시간을 있었거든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여행 코스에 꼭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언박싱 영상에서 추천했었던 세잔느의 블러셔랑 하이라이터 제품도 있고 캔메이크의 크림 블러셔, 세잔느의 이런 베이스 제품 에코스메에서 사실 수 있고 이거는 그냥 길 가다가 드럭스토어에서도 충분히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브랜드긴 해요. 드럭스토어는 할인율이 더 좋아서 코스메보다는 좀 더 할인을 많이 받아서 사실 수도 있거든요. 이런 제품들은 뭐 당연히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 구경을 하고 오실 것 같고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재고가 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온리 미네랄스라고 보이세요? 부서지는 이 펄? 보통의 펄은 조명을 좀 쬐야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얘는 그냥 육안으로 봐도 일반 그냥 아무런 불에 비춰서 봐도 그냥 반짝거려요. 제가 지금 눈에 바르고 있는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반짝거리거든요. 사실 이 제품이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저만 바르고 싶은데 다이아몬드 글리터거든요. 이게 다른 색깔들도 있는데 얘만 이렇게 반짝거려요. 일본 가서 얘를 쟁이고 싶어서 매장을 여러 군데를 돌았어요. 근데 못 구했어요. 일본 여행을 갔던 친구가 선물로 주고 이랬는데 다른 거 다 안 사도 얘 하나는 꼭 사시면 메이크업 라이프가 엄청 즐거워지실 것 같아요. 장담할 수 있어요. 바르면 모두가 물어보는 그런 펄이에요. 이 펄을 알게 된 계기가 있는데 이걸 들으시면 아마 진짜 너무 궁금하실 거예요. 회사에 어떤 친구가 입사를 한 거예요. 그때는 코로나여서 마스크를 차고 있을 때였거든요. 눈만 보이는데 회의실에서 제가 회의를 하는데 눈이 너무 반짝거려서 눈만 보이는 거예요. 아, 진짜 저 사람 눈에 뭘 바른 걸까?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사도 하기도 전에 이름도 알기도 전에 입사 일 일차인가 이 일차에 눈에 바른 거 뭐냐고 제가 물어봤는데 이걸 가지고 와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 펄을 알았어요. 저는 그게 살면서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 정도로 이게 그냥 바르면 너무너무 예쁜 그런 펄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반짝거리거든요. 아, 이것도 그냥 실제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바람입니다. 일본 가면 돈키호테만 가서 화장품 쇼핑하지 마시고 캔메이크만 사오지 않도록 더 예쁜 제품들을 많이 사오실 수 있도록 알려드린 루트를 참고를 해서 화장품 쇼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꼭 일본 여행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